아, 도대체 뭘 그렇게 세팅을. 자, 바로 팰게요 그냥. 예? 아, 어디 가세요? 자, 보셨죠? 아, 내가 장난이 아니라고! 아, 내가 이겼잖아! 아, 내가 이겼잖아요, 여러분들. 장난하나, 진짜. 이겼잖아! 아, 이대로가 장난이 아니거든. 아, 무슨 뭐 레지나로 와가지고, 어? 아, 들어가시라고요. 에? 내가 강남 불빠따요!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에? 자, 갈게요. 참, 진짜 뭐, 빠따전 뭐 장난하나, 진짜. 아, 뭐 됩니까? 에? 내가 강남 불빠따요! 에? 빠따로 그냥, 학! 죽어! 이 새끼가. 자, 딱 말씀드릴게요. 예? 그 아이디가 그 염천교 김춘삼이 아니고, 아, 아니다. 이거 안 할게요, 여러분들. 만더형이랑 저랑 관계가 있으니까, 그 만더형 저기 하면 안 되지. 예? 그 제가 지금 좋아하는 형이고, 정말 그 사랑하는 우리 형인데, 예? 자, 망치님 딱 말씀드릴게요. 그 망치TV가 아니고, 그 아이디를 갖다가 물치로 좀 바꾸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무슨 망치는 망치야. 자, 물치님. 앞으로 좀 물치님이라고 불러드릴게요. 녹차검드립 저한테 하시면 안 됩니다. 에? 스크라이드 그냥 찢어버렸어. 어? <laughs> 예? 아, 물치 맞잖아요, 여러분들. 자, 만도형은 제가 좀 좋아하는 형이기 때문에 저기 안 할게요. 어? 아니면 갖다가 아이디를 갖다 뿅망치로 바꾸시던지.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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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laughs> 어? 맞잖아요, 여러분들. 물치, 어? 뿅망치, 뿅, 뿅, 뿅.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여러분들. 자, 강남 불빠따 인증했습니다. 아, 어떻게 명치형 좀, 망치형 그 아이디를 갖다가 뿅망치로 좀 변경을 하셔야 되는데, 예? 아따, 이겼어, 이겼어.
개웃기네. 똘건이.
아이고, 우리 산더미 형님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래도 우리 우리 똘건이 팬 형님들, 저 잘했죠? 자, 우쭈쭈 한번 해주세요, 우쭈쭈. 어? 아니, 적당히 하라고요? <laughs> 만더형 화났다고요? 캐릭 삭제하는 거. <laughs> 아, 만더 형님 안 돼요, 여러분들. 그 제가 좀 좋아하는 형님이시기 때문에 또 그 캐릭 삭제는 좀 안 되고 좀 많이 좀 당황하셨을 것 같은데. 자, 딱 한마디만 할게요. 예? 자, 딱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들 맥값 좀 줄게요. 맥값. 예? 자, 맥값 정도는 괜찮잖아. 어? 자, 여러분들 맥값 좀 주겠습니다. 예? 맥값. 자, 맥값. 아니, 나 맨날 맥값 받았잖아, 여러분들.
뚜껑님 슈퍼채팅 2만원 감사합니다.
응?
물망치 뿅망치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만더형 사랑해요.
<laughs> 왔어, 왔어, 왔어.
아, 또, 그 다, 똘건이
런, 런, 런.
아, 맥값 받아버렸네.
야, 이겼어, 이겼어. 이 새끼가. 이거거든. 야! 야, 딱 오늘 기분 좋아? 어? 자, 내가 맥값 줄 날도 있네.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야! 아, 정신 차리려고요. 만더형 빡치셨다고요? 아, 안 되는데? 그 만더형 캐릭, 그 진짜 강한 캐릭인데, 여러분들. 아, 자, 잠시만요. 자, 제가 진 걸로 합시다. 예? 자, 여러분들, 제가 졌어요. 예? 자, 제가 진 걸로 합시다. 예? 그 만더 형님께서 또 화나시면 안 되거든. 예? 자, 만더 형님, 우리 그, 뭐, 망치 형님, 뭐, 망치 형님인가, 그, 뿅망치인가, 일단 죄송합니다. 예? 자, 너무 깝쳤고요. 제가 진 걸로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아이, 그걸로 그렇게 열받을 형님이 아니셔, 여러분들. 예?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 진짜 이 쌍칼이 장난이 아니야, 여러분들. 어? 언제적 그 김춘삼입니까? 역사 속에 사라진 인물들입니다, 여러분들. 요즘은 건달이라고 하면 일단 협객이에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어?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법이고, 명치 형님께서, 망치잖아. 망치님 맞지? 명치인가? 아, 오늘 문어초밥을 먹었다고요? 호호. 오늘 그냥 좀 제대로 갔다가 문어의 복수를 해줬네요. 예? 잠깐만. 아씨. 자기야! 만두가 좀 어딨어? 만두 좀 튀겨줘라, 만두. 예? 아니면 만두를 좀 시켜봐. 만두를 좀 먹게. 예? 그 만두를 좀 먹어야겠네요, 여러분들. 예? 우리 그 문어가 장난이 아닌데 문어를 타코야키 만들었어? 아니, 맞잖아. 만두 하나 먹을까요, 여러분들? 저도 어? 시원하게 만두 하나 먹습니까? 자, 한마디만 딱 할게요. 아, 참 진짜. 예? 아, 진짜 물만두를 갖다가 하나 먹어야 되나 진짜로 이거. 아, 멸치국수랑 만두요. 아, 진짜 그거를 하나 더 먹어야 되나? 예?
아, 오늘 그래도 그 정확하게 좀 제대로 좀 복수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어? 그 아니 그 타코야키가 장난이 아니거든. 그 타코야키를 드시고 계셨단 말이야. 예? 자, 기다려보세요, 여러분들. 예? 아, 아니다. 그 만두덮밥 해 먹으려고 그랬거든요. 예? 그 만두덮밥 아시나요? 만두덮밥? 예? 아, 이것까지는 좀 아닌 것 같다. 그 좀 제가 만도형을 좀 사랑하는 좀 형님이기 때문에, 아, 나중에 한번 또 이런 날이 있으면은 한번 좀 그 먹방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오늘 그 타코야키 드셨다고 하길래. <laughs> 자, 여기까지 딱 할게요. 다음번에 또 좋은 기회가 있겠지. 예? 자, 승전보를 좀 울립시다, 여러분들. 자, 그 형님들, 동생분들, 그
어때? 네.
네.
승전보를 좀 울리러 왔습니다.
네.
스크라이더로 그 만도형과 1대1 해갖고 제가 이겼거든요.
와.
예?
저 그거 보고 있었습니다, 형님.
야, 아니 주리야, 아니 그 명치, 재형님께서 오늘 그 타코야끼를 드셨다고 하더라고, 문어를.
예, 형님. 예. 오호.
먹방을 하셨다 그러더라고. 어? 이거 참 진짜, 이거 잘, 형이 좀 오늘 그냥 제대로 그냥, 이빠이 그냥 우리 어깨뽕 제대로 올렸다.
정말 예.
예? <laughs>
어떻게 수산시장 한번 다녀와야 되나.
잘하셨습니다, 형님.
자, 승전보 한번 울리자, 얘들아, 진짜로 이거. 에? 장난이 아니거든. 에? 자, 이제 딱 됐어. 이제 마킹이 딱 됐다. 문주가 딱 귀신 형님 마킹하고, 어? 딱 됐잖아, 이제. 에? 우리랑 영미랑 위블로 형님 다 계시는데. 에? <laughs>
주리야,
예, 형님.
혹시 멸치국수 좋아해?
야, 그만해, 그만해.
<laughs>
야, 1차까지만 해, 1차까지만 해.
야, 달래요.
<laughs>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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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하나, 둘, 셋, 넷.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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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Pump up some bass.